방금 전 저희 의뢰인 혐의 없음 불송치 결정을 받았습니다. 상당히 무거운 혐의였지만 결국 경찰 단계에서 성공적으로 사건을 마무리했습니다. 만약 당신이 형사사건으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다면 다른 건 몰라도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세요. 첫째, 첫 전화에 절대로 다 진술하지 마세요. 경찰의 첫 연락에 당황해서 섣불리 진술하는 것은 최악의 대응입니다. 어떤 혐의인지 확인했고 변호사와 상의 후 연락드리겠다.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둘째, 객관적 증거가 전부입니다. 단순히 그런 사실 없다 라는 부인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내 주장을 뒷받침할 객관적인 증거를 빠짐없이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합니다. 수사관은 당신의 말이 아닌 증거를 믿습니다. 셋째, 논리적인 변호인 의견서로 승부해야 합니다. 수집한 증거들을 바탕으로 사실관계를 재구성하고 왜 법리적으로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변호인 의견서 제출이 핵심입니다. 이것이 수사관을 설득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저희는 이 세 가지 원칙으로 이번 불송치 결정을 이끌어냈습니다. 수사 초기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법률 멘토 홍승재 변호사입니다.